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길 빕니다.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무릎을 탁 치게 될 때가 참 많아요. 시편이 전하고 있는 그 말씀들은 그냥 입에서 흘러나오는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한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라 한 개인이, 한 신앙인의 인생이라고 하는 깊은 그 체험 속에서 우러나온 진액들이 바로 시편의 구절들입니다. 종종 여기서 고아나온 그런 진한 깨달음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어쩌면 그냥 흘려서 지날 그런 단순하고 평이한 시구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그냥 스치지 못할 때도 있어요. 오늘 함께 나눌 시편 85편의 말씀이 오늘 이 저녁 저에겐 이상하리만치 깊이 저를 움직입니다. 시편 85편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다. 아멘. 방금 읽어드린 이 시편의 말씀이 저에게는 이렇게 읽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주님은 평화와 위로를 주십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이 어리석은 삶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나를 붙듭니다. 지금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가까이 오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찬송과 감사로 빛나게 하십니다. 저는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시는지요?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의 언어와 여러분의 깨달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주님은 우리의 도움, 우리의 위로와 생명이 되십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주의 뜻을 따라 살며 주님의 정의를 쫓아 살게 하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영으로 하나 되어 주의 이름을 높이게 하소서. 주는 우리의 구원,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시오니 무사람의 감사와 찬송이 온 세상에 울려 퍼지게 하소서. 아멘.